샬롬 애청자 여러분들 평안하셨죠? 오늘은 잠언 24장 16절 참고하여 넘어지셨나요? 넘어졌나요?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넘어지셨나요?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그런 주제로 말씀을 드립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살면서 넘어진 일 없으셨나요? 넘어지면 아픕니다. 상처 입습니다. 넘어지면 부끄럽습니다. 신사도 숙녀도 넘어지면 주변을 살피면서 신속하게 일어납니다. 넘어지면 노인들은 위험합니다. 평소에 건강했던 분도 넘어졌다가 끝내 일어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왜 사람이 넘어집니까? 생각해 보세요. 먼저 서두르다가 넘어집니다. 급하면 중심을 잃게 됩니다. 천천히 다니는 분은 넘어지지 않습니다. 신앙인이라면 중심을 분명하게 잡아야 합니다. 서두르면 중심을 잃게 됩니다. 조용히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사는 사람들은 중심을 잃지 않습니다. 신앙인의 중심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 중심으로 살아가면 서두르지 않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려는 이들이 서두르게 됩니다. 만사는 때가 있습니다. 신앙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사는 겁니다. 왜 넘어집니까? 자만하면, 교만하면 넘어집니다. 노인이 나는 노인이지만 다른 사람과 달라, 건강해, 자신이 착각한 겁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잠언 16장 18절에 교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하였습니다. 사건이나 적을 과소평가하는 것 교만이지요. 사자는 작은 토끼 한 마리 잡는데도 최선을 다한답니다. 히스기야 왕이 있습니다. 그가 죽을 병에 걸렸지만 그는 기도하면서 생명을 15년 동안 연장받았습니다. 열왕기하 12장 20장 12절 보게 되면 이길 수 없는 전쟁인데 기도하였더니 하룻밤에 18만 5천 명을 죽게 하여 승리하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넘어졌습니다. 왜요? 순간적으로 교만해졌었습니다. 바벨론 왕 브로닥발라단이라는 왕이 히스기야를 방문해 왔습니다. 히스기야는 나라의 창고에 있는 무기와 보배로운 기름을 다 보여줬습니다. 왜? 자랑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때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여 보여준 모든 무기와 보배를 옮겨가게 되었고 자신의 몸에서 태어난 왕자들이 포로가 되어 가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잘 될 때 더욱 조심하며 겸손해야 합니다. 왜 넘어집니까? 지나친 욕심 때문에 넘어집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아갈 때 자신의 분수대로 살아야 합니다. 나도 저 사람같이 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자신이 탐욕을 가지면 자신도 모르게 넘어진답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가 그랬습니다. 탐욕을 가지면 마귀가 찾아옵니다. 지나친 욕심은 비전도 꿈도 아닙니다. 가나안으로 가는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힘들이지 않고 건넜습니다. 여리고성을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점령한 선민들이 아이성에서 대패하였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아간이라고 하는 개인이 탐욕의 결과였습니다. 한 사람의 탐욕이 한 나라 민족을 넘어지게 한 겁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간이 많은데 삼독이 있답니다. 삼독. 그 하나가 탐욕이고, 두 번째는 화내는 것이고, 세 번째가 어리석음이라는 겁니다. 그 하나 탐욕이에요. 탐욕이 마음에 있으면 아무리 갖고 가져도 만족이 없습니다. 무서운 독이고 꺾을 수 없는 원수인 것이 탐욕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탐욕의 자신을 넘어지게 한답니다. 탐욕을 갖지 않고 넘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는 현재 내가 갖고 있는 것으로 만족할 줄 알아야 합니다. 조금만 더 더 하다가 탐욕의 종이 되고 넘어집니다. 에릭 프롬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소유형 인간에서 존재형 인간으로 바꿔야 한다. 내가 산 것만으로 감사합니다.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둘째는 탐욕입니다. 탐욕은 죄의 근원이란 것 잊지 않아야 합니다. 자신이 가장 초라하게 만드는 게 탐욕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탐욕의 노예가 되지 않아야 넘어지지 않습니다. 이거 다짐 또 다짐해야 합니다. 네 번째 넘어짐의 원인은 부주의입니다. 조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방심은 금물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섰다고 하는 자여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평안할 때 더 조심해야 합니다. 건강도 건강할 때 질병에 대하여 더 조심해야 합니다. 자동차가 험한 길, 어려운 도로에서는 사고 나지 않습니다. 고속도로나 평탄한 길에서 사고가 더 많이 납니다. 믿음의 사람도 어려울 때는 타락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하는 일 잘 되고 형통할 때 범죄하게 되지요. 성공했을 때 방심할 때 넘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한 시간도 정성껏 노력을 다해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매우 소중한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늘 조심해서 넘어지지 않고 멋진 삶을 살아갑시다. 넘어지지 맙시다. 무엇 때문에 넘어집니까? 죄로 인하여 넘어집니다. 죄는 믿음의 사람도 넘어지게 만듭니다. 아담과 하와가 왜 넘어졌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사탄의 말을 듣고 범죄하다가 넘어졌습니다. 사탄은 사람을 찾아오는데 범죄하여 넘어지게 하려고 오는 겁니다. 사탄 마귀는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범죄하여 넘어지게 합니다. 하나는 시험입니다. 가까운 사람을 동원합니다. 원망하게 합니다. 욥은 원망하지 않고, 욥은 환난을 당해도 원망하지 않고 범죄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감사는 시험을 이기는 좋은 방법입니다. 어려울수록 조심하며 살아야 합니다. 사람이 넘어지는 이유 둘은 유혹입니다. 물질로 혹은 사람을 통해서 유혹이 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삼손은 들릴라라고 한 여자를 통하여 넘어지게 했습니다. 사람의 말만 듣다가 넘어집니다. 아브라함은 사래의 말을 듣고 하갈을 취합니다. 결과로 이스마엘을 낳았고 오늘까지 선민 이스라엘 사람들이 적이 되어 고민거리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능력의 사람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영적 전쟁에서 대승했습니다. 그런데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의 말만 듣고 두려움으로 낙심하여 도망합니다. 브엘세바 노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넘어짐은 실패를 의미합니다. 영적 전쟁에서 패배한 말입니다. 넘어질 이유가 없습니다. 넘어졌다면 어떻게 하시려고 합니까?
넘어지지 않아야 되지만 넘어졌다면 다시 일어나야 됩니다. 일어나면 일어나면 되는 겁니다. 넘어지는 것보다 일어나는 것이 더 중요한 겁니다. 다시 일어납시다. 후회하거나 누굴 탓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일어나면 일어나면 되는 겁니다. 다시 일어나면 넘어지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넘어진 상태로 있다가 영원한 패배자가 되는 겁니다. 다시 일어납시다. 넘어졌으니 잘됐다. 넘어진 김에 쉬자. 그럼 영원한 패배자가 되는 겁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좋은 습관이 있는 것처럼 실패하는 사람도 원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가 오늘이란 시간 중요성을 모른다는 겁니다. 내일로 미룹니다. 시간의 귀중성을 아는 사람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남을 씻기만 한답니다. 자신의 잘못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합니다. 이게 문제지요. 세 번째는 매일 허황한 꿈만 꾼답니다. 실현 불가능한 꿈만 꾸며 일확천금을 꿈꾸고 있답니다. 네 번째, 10년이 지나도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세상은 달라지는데 자신만 변화가 없답니다. 이런 사람은 성공이라는 것은 체험할 수가 없지요. 다섯 번째, 도전이 없이 타협만 찾고 아부하기에 급급하다 하답니다. 물어보면 여전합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넘어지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나 넘어졌다면 지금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일어나야 됩니다. 의인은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의인이란 누굽니까? 바로 애청자 여러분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 말씀대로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의인들이에요. 우리들은 넘어지지 않아야 되고 넘어졌으면 다시 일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디딤돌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미국의 32대 대통령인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50세 때 그를 낳았습니다. 그가 어릴 적에 꿈은 대통령이었습니다. 26대 대통령인 시어도 루즈벨트를 모델로 삼고 그가 갔던 길을 그대로 갔습니다. 시어도가 하버드 대학을 나왔습니다. 자기도 하버드 대학 갔지요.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자신도 변호사가 됐지요. 뉴욕 상원이 됐습니다. 자신도 됐습니다. 뉴욕 주 상원의원이 되었으니 부통령이 그의 39세 때 되었습니다. 그는 재기 불가능한 장애를 만났습니다.
그가 신체 장애자가 됐기 때문입니다. 그는 헬렌 켈러를 모델로 삼고 삼중고 어려움을 딛고 인생 성공적으로 살았는가, 어떻게 살았는가 생각하면서 그분의 길로 바꿨답니다. 조지아의 웸스프링 재활센터를 지어서 온천물에 수영하며 다른 장애인들과 함께 재기의 꿈을 꾸었습니다. 장애물을 디딤돌로 만든 그는 7년 후에 대통령이 되었답니다. 그는 유명한 거의 미국의 유례가 없는 12년 동안 집권했습니다. 미국의 대공황을 성공적으로 이끈 지도자였고 2차 대전을 승리로 이끈 영웅입니다. 사랑의 청자 여러분들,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야 됩니다. 일어납시다. 여호수아 7장을 보십시오. 아이성에서 실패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7장 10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려 있느냐? 왜 실패자리에 엎드려 있느냐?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대로 있으면 영원한 실패자가 됩니다. 일어나! 일어나야 합니다. 일어납시다. 다시 시작합시다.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가요? 첫째, 생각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절망적 사고에서 희망적 사고로 바꿔야 합니다. 절망적 사고에서 희망적 사고로 바꾸십시오. 현실 사고에서 미래 사고로 바꿔야 합니다. 이론 사고에서 성경적 사고로, 긍정적 사고로 바꿔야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디에나 문제는 있습니다. 그런데 잊지 않아야 할 게 있습니다. 문제에는 반드시 답이 있습니다. 답을 찾는 게 지혜입니다. 생각을 바르게 가져야 합니다. 그게 뭡니까? 비관적 생각을 낙관적 생각으로 바꿔야 합니다. 사람에겐 의식구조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참 중요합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힘이 된단 말입니다. 생각이 긍정적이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말이 긍정적이 됩니다. 긍정의 힘으로, 긍정의 생각으로 말하면 같은 말도 멋집니다. 문제는 답이 보입니다. 나도 가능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애청자 여러분, 들어보신 대로 20대 80%라는 말 기억하십니까? 20%의 생각이 80%의 삶을 지배한단 말입니다. 낙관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신바람나게 삽니다. 속된 말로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는 생각입니다. 긍정적 생각보다 더 좋은 생각이 있어요. 성경적 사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붙잡아야 합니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우리가 살아온 것이 내 힘이었나요? 아니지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이 말씀 붙잡으면 넘어지면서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일어납시다. 두 번째는 강력한 믿음을 가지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게 의인입니다. 일곱 번, 일곱 번 넘어졌습니까? 실패의 터널을 속히 빠져나와야 합니다. 그러려면 왜 넘어질 수밖에 없었던가, 이유가 무엇인가 생각하고 다시 일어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일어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체념하고 포기하면 쓸모없는 괴물 인간이 되고 맙니다. 스스로 불행을 자초하지 않아야 합니다. 나 자신은 무능하고 환경이 좋지 않다 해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다시 일어납시다. 애청자 여러분, 믿음으로 다시 일어납시다. 그리고 앞으로 힘있게 전진합시다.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인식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세상 사람은 나를 배신하는 경우도 있지요. 우리 주님은 절대로 나를 버리지 않습니다. 나를 사랑하십니다. 믿음이 뭡니까? 전적으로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내가 하려고 하면 하나님은 나를 내버려 두십니다. 하나님 하시도록, 주님 하시도록 맡기는 거예요. 주님께 맡기라고 그랬습니다. 맡기고 나면 주님이 하시는 겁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이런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종이 한 장 들었습니다. 찔르면 찢어지는 겁니다. 이 종이 한 장을 벽에 대거나 책상에 놓고 아무리 날카로운 칼로 찔러도 그 종이는 찢어지지 않아요. 약한 존재지만 우리 뒤에 누가 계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을 의지하면 결코 넘어지지 않습니다. 나는 잘못하고 실패해도 하나님은 실패, 넘어짐이 없습니다. 병 중에 에이즈라는 무서운 병이 있어요. 에이즈 병, 결핍증이지요. 현대 신앙인은 결핍증에 걸렸어요. 무슨 결핍증? 믿음 결핍증입니다. 믿음 결핍증이에요. 영적 병입니다. 현대교회 문제가 뭡니까? 그러나 믿음 결핍증에 걸렸어요. 우리는 믿음 충만, 성령 충만하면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강력한 믿음으로 넘어지면서 다시 일어납시다. 포기하지 맙시다. 인내하세요. 더 강력하게 기도합시다. 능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힘 주십니다. 다시 일어나게 만들어 주십니다.
일어납시다. 어떻게? 세 번째는 철저하게 회개해야 일어날 수 있습니다. 회개란 잘못했습니다 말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행동으로 바꾸는 겁니다. 자신이 교만하다가 넘어졌으면 겸손으로 바꾸는 겁니다. 탐욕으로 넘어졌으면 마음을 비워야 합니다. 사람의 유혹으로 넘어졌으면 철저하게 회개하고 끊어야 합니다. 그래야 일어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용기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은 교만해졌습니다. 그런 모든 군사들은 전쟁하고 있는데 자신은 평안히 왕궁에서 잠을 잡니다. 골리앗을 이긴 다윗은 사울 임금을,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왕을 자신이 손으로 해할 수 없다고 자기를 죽이려는 그를 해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늦잠 자다가 여인을 보고 유혹에 의해서 넘어졌습니다. 잘못을 저질렀어요. 그때 다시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해요? 나단 선지자가 책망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즉시 회개했습니다. 통곡하면서 눈물로 눈물로 회개함으로 그럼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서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인정해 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넘어지셨습니까? 넘어지지 않으셔야 되지요. 그러나 넘어졌다고 한다면 다시 일어나야 됩니다. 일어나십시오. 실망하지 마십시오. 다시 일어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십니다. 7번 넘어져서도 8번 일으켜 주십니다. 생각을 바꿉시다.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으로 바꾸세요. 인간적인 계산이라 생각을 성경적 사고로 바꿔야 합니다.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를 책임져 주십니다. 내가 일어나려고 하면 붙잡아 일으켜 주십니다. 무엇보다도 철저하게 회개하며 주님을 바라보세요. 그분을 붙잡으세요. 그리고 다시 일어나 승리자의 자리에 서서 주님 만나는 복된 신앙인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 나는 다시 일어나고 싶습니다. 실패 넘어짐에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